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고백합시다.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자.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자.
중보 기도. 물론 이제 중보 기도라는 말은 예수님한테만 우리가 적용되는 말이고, 우리는 보통 도고 기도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래도 중보 기도라는 말이 다 통용되기 때문에 우리들도 그냥 사용을 합니다. 자, 중보 기도라는 것은 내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 외에 다른 사람이나 다른 문제들을 위하여서 드리는 기도를 중보 기도라고 말하죠. 그럼 어떤 사람이 중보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중보 기도라는 결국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신만을 사랑하는데 굳이 뭐 다른 사람이 잘 되건 못 되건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연약한 자를 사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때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까닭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죠. 너희가 평안한 삶을, 평안한 신앙생활을 위하여서 기도하라라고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다니엘이 세 번째 환상을 본 내용이죠. 다니엘은 총 네 번의 환상을 보게 되었고요. 그 네 번의 환상, 즉 1장부터 6장까지는 남의 기도, 남의 환상, 남의 꿈 이런 것을 해석해주는 그런 일에 하나님의 지혜가 쓰임받았다면 7장부터는 다니엘이 자신이 경험한 네 번의 환상을 직접 이렇게 하나님께 또 받아서 밝게 보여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특별히 오늘 1절 바사왕 고레스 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다. 바사왕, 바사라는 말은 페르시아라는 말인데요. 바벨론에 의해서 남쪽 유다가 멸망당했을 때가 주전 586년입니다. 그러니까 멸망당하기 전에 이미 바벨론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다 그랬어요. 그때 주전 605년이 여호야김 18대 여호야김 왕 때거든요. 여호야김 왕 때 이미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이 이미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주전 605년에 포로로 끌려가서 70년이 지났으니까 그때가 보통 605년에 끌려갔을 때에 다니엘의 나이가 10대 중반쯤 되니까 15살이라고 가정하면 이미 70년의 때가 다 찬 줄로 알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때 나이는 다니엘의 나이가 몇 살이에요? 85세쯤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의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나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큰 전쟁이 있다는 거죠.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하며 그랬죠. 세 이레. 보통 다니엘이 드렸던 세 이레. 그래서 세 이레 기도회, 세 이레 기도회, 다니엘 기도회, 다니엘 기도회. 이게 세 이레를 21일을 말하죠. 세 이레니까. 그래서 다니엘이 21일 동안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했나 봤더니 3절 보니까 금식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맵시도 내지 않고 그야말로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얘기죠. 근데 기도하는데 어디서 기도했나 봤더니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힛데겔은 창세기에서 나오는 에덴에서 네 강이 흘러갔다라 그러죠. 에덴에 흘러갔던 네 강 중에 한 강 이름이 비손강, 힛데겔강. 근데 거기 보니까 힛데겔 있어요. 힛데겔. 힛데겔은 빠르다, 급류 이런 의미가 있는데, 힛데겔을 창세기 2장 14절에 힛데겔의 나라를 70인역에서는, 70인역이라는 것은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헬라말로 이렇게 번역한 성경을 70인 성경이라 그러거든요. 이 70인 성경은 저 알렉산드리아, 그러니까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에서 그야말로 유대인들의 학자들이 70명이 모여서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했다라고 그래가지고 70인역, 70인역 그런데 이 70인역에는 힛데겔이라는 단어를 티그리스, 아니, 그렇죠. 티그리스라는 말로 이렇게 해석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번역을 했는데 이 <clears throat> 티그리스 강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생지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하류잖아요. 그러니까 인류의 4대 문명의 발생지가 나일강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저쪽 또 무슨 문명, 아마존 쪽에 있는 그쪽에 있는 문명, 이렇게 해서 보통 문명의 4대 발생지 이렇게 우리가 세계사 공부할 때 배웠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는 얘기죠. 메소라는 말은 가운데, 중간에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그 중간에서 문명이 발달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메소라는 단어인데요. 이 메소포타미아 문명 발생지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그러니까 위에 있는 강이 티그리스 강이고 밑에 있는 강이 유프라테스 강이죠. 그래서 힛데겔이라는 강은 티그리스 강을 지금 상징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 강가에 가서 뭐하러 갔어요?
기도하러 갔더니 기도하러 갔어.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곳에 뭐 성전 예배당이 있었겠어요? 회당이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마땅히 기도할 만한 처소가 없었죠. 그러니까 기도하기에 딱 좋은 한적한 곳으로 이렇게 찾아가서 다니엘만 간 것이 아닌 것 같죠? 5절 말씀 보니까 같이 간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이렇게 쭉 있는데 7절 보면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같이 우리 기도하러 가자. 아마 다니엘이 세 친구들도 같이 갔었고 위에 또 동조한 여러 명이 좀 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마 이렇게 기도했겠죠. 그런데 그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았는데 환상의 내용이 뭐예요? 정말 놀라운 모습을 본 거죠. 그것은 뭐예요? 5절 말씀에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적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순금띠를 띠었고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햇불 같고 막 이렇게 엄청나게 막 이런 모습에 보통 사람들은 놀라 자빠질 정도까지지만 그러나 보니까 자기만 환상을 본 거예요. 환상을 보았는데 왠지 모를 어떤 그런 분위기에 압도되어져서 다른 사람들은 놀라 자빠졌다는 얘기거든요. 이 모습은 우리가 사도행전 9장에 사도 바울이, 그때는 사울이었죠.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하늘에서 예수님의 음성이 있었잖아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 주여 니시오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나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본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 나타나시지? 자기는 예수님이 죽고 사라진 존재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죽어 사라진 존재가 아니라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때에 둘러선 사람들은 어때요? 예수님의 음성을 사도 바울만 들었다고 그러죠? 우리 사도행전 9장 볼까요? 사도행전 9장을 가봅시다. 오늘과 동아이랑 비슷한 상황인데요. 사도행전 9장. <clears throat> 사도행전 9장 보면 <clears throat> 자, 5절부터 한번 봅시다. 대답하되 주여 니시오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17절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아멘. 그러니까 소리는 들었는데 분명히 주님의 음성으로 듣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만 주님의 음성으로 들은 거고요. 다른 사람은 뭔 소린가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환상을 다니엘은 봤어. 근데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홀로 보았다는 얘기죠. 나와 함께한 사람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왜 그랬을까요? 보니까 환상뿐만이 아니라 6절 하반절 보니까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말소리가 무리의 소리 같다 쓰니까 막 엄청난 웅장한 그런 소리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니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환상은 못 봤지만 아마 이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놀라 자빠졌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상황이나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상황이나 같은 상황인 거예요. 네, 비슷한 상황이죠. 자, 그렇게 해서 그런 상황인데 이 힛데겔 강가에서 기도하러 갔다. 그러니까 기도하러 가기 전에 어때요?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는 장소를 취했다는 거고, 여러분 우리가 또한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에 어디로 가요? 저 마게도냐 지역으로 넘어가죠. 마게도냐 지역 첫 성이었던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안식일이 되어가지고 우리 기도할 처소가 있나 없나 이렇게 찾던 중에 루디아라는, 그러니까 루디아 댁이죠. 루디아 댁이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루디아 댁에 가서 기도를 하고 그곳에서 결국 교회가 세워지죠. 그게 빌립보 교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전도여행을 통해서 전도하러 갔다가도 어때요? 기도할 만한 장소를 찾았는데 그것이 루디아의 집이었다. 이런 것처럼 오늘날도 우리가 어디서나 항상 기도할 수 있죠. 그러나 굳이 왜 예배당에서 와서 기도합니까? 그는 그만큼 우리가 기도에 방해를 받지 아니하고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 때문에 굳이 예배당이라는 장소를 우리가 찾아서 기도하는 겁니다. 따라서 예배당에 나올 수 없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때요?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처소를 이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죠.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따라합시다. 골방. 골방이라는 겁니다. 골방 기도라고 표현한 이유는 방해받지 않는 기도의 장소를 골방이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처럼 우리가 예배당이라는 장소를 통하여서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방해받지 않고 마음껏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예배당이기 때문에 오늘 힛데겔 강가에 다니엘이 간 것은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환상을 보았는데 다니엘만 홀로 환상을 봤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나만 홀로 있어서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느니라. 없어졌으나 내가 그 음성을 들었는데 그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이 들었다. 그러니까 너무나 압도되는 그런 웅장한 모습에 한마디로 하면 기가 죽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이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이 중보 기도의 사람이 되자 또는 되라 라는 그런 제목인데요. 여러분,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상 13장에서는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하잖아요. 눈에 보이는 왕을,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시오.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주시오. 근데 이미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부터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혹시 왕을 구하거들랑 이러이러한 조건을 가진 사람을 왕으로 세워라. 그리고 왕이라는 조건은 이래이래 된다라고 이미 신명기서에서 말씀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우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마음이 상했어요. 너희의 왕은 하나님이 아니냐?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왕을 세우니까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저들이 구한 왕을 세워라 라고 해서 세웠던 왕이 누구냐면 사울왕이에요. 사울왕. 근데 사울왕은 왕이 되기 전에는 굉장히 겸손한 사람이었으나 왕이 되고 나서부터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만 의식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결국 그 마음이 결국 하나님께 그 모습이 전달되어져서 하나님이 근심하게 되잖아요. 이 모습을 사무엘 선지자가 알았어요. 그리고는 어때? 이제 사무엘 선지자도 나이가 들어가죠. 그런 가운데 사무엘 선지자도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12장이네요. 12장 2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테니까 너희는 잘 믿고 따라오고 하나님을 경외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도 어떤 사람이었어요? 중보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얘기죠. 사무엘 선지자는 스스로가 말하기를 기도를 멈추는 것을 죄로 여겼어요. 기도하지 않는 것을 죄로 여길 정도까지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 기도하기를 쉬는 죄, 기도하는 것이 멈춰지는 것을 죄로 여길 정도까지 기도를 중하게 여겼던 사람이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러분, 고레스가 458년에 칙령을 내려가지고 이제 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도 재건하고 이렇게 해라 라고 허락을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때 그렇게 허락을 했지만 여러분, 다니엘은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내 나이 85세인데 이때 내가 고국에 돌아가서 뭐하나. 그리고 차라리 남아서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을 깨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을 선택했던 겁니다. 그렇게 다니엘은 중보 기도의 사역을 이 바벨론 땅에 남아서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이처럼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사에도 있는 것처럼 누가 내게 부르짖어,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까? 여러분, 한 사람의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다니엘의 기도 때문에, 에스겔의 기도 때문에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새롭게 구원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바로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바래요. 설 명절 주간입니다. 물론 3,500만 명 이상이 이동한다고 뉴스도 떴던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면 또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고, 특별히 각자의 삶의 환경이 다른 상황 가운데 살다가 일가 친척들이 형제들이 이렇게 모이면 의견들이 분분해요. 의견들이 분분해. 정치적인 문제, 종교적 문제, 다양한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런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마귀에게 틈을 주게 되면 분란이 일어나게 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항상 그러잖아요. 명절 끝나게 되면 몇 사람이 죽어나가. 왜 죽어나가? 의견이 맞지 않아가지고 누가 형이 동생을 죽였느니 누가 누구를 죽였느니 이런 뉴스들이 막 빈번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육체적으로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의견이 달라서 그렇겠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마귀 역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단에게 속지 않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깨어 있어야 되겠죠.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만 환상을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환상이 보이지 않도록 했을까요? 그것은 그만큼 다니엘이 전심으로 전심전력에서 기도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저께 우리 어제 새벽 기도 때 말씀 생각납니까? 기도 응답받는 비결의 기도, 응답받는 비밀. 그건 뭐였습니까? 전심으로 기도했다는 거야 아니겠어요? 전심으로. 전심으로 기도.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기도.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기도였다는 얘기죠. 이처럼 전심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기도였고, 이처럼 목숨을 드리는 <clears throat> 그런 어떤 기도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다른 사람들보다 다니엘에게 이런 비밀한 것들을 보여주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내게 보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 뜻을 구할 때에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기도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더욱더 그 많은 모습으로 그 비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명절 주간이지만 이처럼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뭔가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했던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오늘도 새벽 미명을 깨워서 주 앞에 나와 기도할 때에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기도하는 순간에 깨달아질 수도 있고요, 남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새벽에 기도할 때 내 자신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문제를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한 5천만 명 이상이 움직이는 이 대명절에 하나님 마귀 사단 역사 나타나지 않고 평안하게 명절을 잘 맞이하고 그리고 주일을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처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에게 크고 비밀한 것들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이 아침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